동그라미 가만히 있던 제가 좀 터진 느낌이라, 예, 이익 받는데 뭐 그렇죠.
이익을 봤죠. <laughs> 아, 근데 회사를 가졌잖아. 왜 이렇게 억울해하지?
문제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지난번에 그 비상장 주식을 정확히 평가해서 증자를 하셔라 이 얘기를 했습니다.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네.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후반부에 우리 박세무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증자보다 감자가 문제인데.
그래요?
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laughs> 왜 그런지, 예, 한번 제가 질문을 가지고 이제 풀어볼 건데, 간단히 얘기하면 자본금을 올리는 걸 증자라고 하고 자본금을 감소하는 거를 감자라고 하는데, 증자를 하는 이유는 뭐 부채 비율을 좋게 한다든지 재무도를 좀 높인다든지 자본금의 확장을 통해 가지고 다른 입찰이나 이런 경쟁력을 갖는 건데, 감자라는 건 회사의 자본을 감소한다.
<laughs> 왜 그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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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자 왜 하죠?
감자해가지고 줄이는 거잖아요. 주식 수를.
그쵸.
그러면 그대로 그냥 주식 가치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이런 걸 하는 이유는 이제 뭐 합병이나 사업의 양도 양수 이런 거 할 때 주식 가치를 맞추려고 하는 그런 기준이 좀 있고요.
그렇죠.
또 하나는 이제 무상감자라는 게 좀 있는데, 무상감자는 돈을 안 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왜 하냐면 이제 자본이 잠식됐어요. 그런 경우에 감자를 통해서 감자 차익을 발생시켜가지고 결손금을 좀 줄이게 보이는 그런 걸로 하는데, 저희의 이제 거래처 같은 비상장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건 아니고 거의 이제 돈을 빼기 위한, 감자가 팔고 돈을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수단이 좀 되기도 합니다.
일단은 뭐 앞에 너무 어려운 얘기들이 나왔는데, 뭐 <laughs> 상장회사들이 유상감자를 했다, 무상감자에서 주가가 오르네 떨어지네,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보셨을 텐데, 뭐 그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간단히 이해를 하면 저희가 주주예요.
잊으세요. <laughs> 네.
주주인데 자본을 감소시키겠다.
네.
그러면 저희 주식을 없애야겠죠.
없애야죠.
예, 없애려면은 이제 뭐 회사에서 사가지고 정리를 하든지 소각을 하든지 없애든지 하면 되는데, 저희 주식을 회사로 넘길 때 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받아야죠.
예, 내 주식 그냥 줄 수는 없으니까. 근데 돈을 받으면 유상감자, 그리고 돈을 안 받으면 무상감자, 요 정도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의 핵심은 포인트는 이 감자를 가지고 하는 그 중소기업들이 많았던 이유가 여러 컨설팅 업체에서 대표님 제가 법인 돈 빼드릴게요.
그렇죠. 무상감자. 네. <laughs> 그렇죠.
예, 법인에 있는 돈 빼시려고 하면은 급여, 배당, 퇴직금 받으셔야 되는데 소득세가 너무 많으시죠. 절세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과거의 이야기고, 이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게 좀 문제가 있잖아요.
문제가 많죠.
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두드려 맞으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소송인 분들도 있습니다.
네.
네, 요거에 대해서 세금 관계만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감자에 대한 부분이 이게 목적을 보거든요. 이게 소각을 하기 위한 거냐, 아니면 정말 그냥 매매를 위한 거냐.
법인이 사서 다른 사람한테 또 팔기 위한 뭐.
예. 그러니까 그냥 진짜 매매. 이게 이제 두 가지에 따라서 세금이 틀려요.
네.
그러니까 소각은 주고 그냥 돈을 받고 빠지는 거잖아요.
네.
그거는 배당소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득세를 내는 거고요.
그러니까 월급을 받는 거랑 똑같은 거죠.
똑같죠?
그건 효과가 없죠. 절세 효과가.
절세 효과가 없죠, 당연히.
네. 네.
근데 이제 자기 주식 취득이라는 거 매매로 가게 되면 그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면 이게 차이가 뭐냐면 소득세율과 틀리게 예전에는 주식 양도세율이 10%였어요. 지금은 20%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소득이 높은 사람들은 뭐 40% 하기 때문에 이게 배당소득세를 양도소득세로 바꾸는 이런 행위를 했던 거죠.
싸다. 그렇죠. 사실은 좀 문제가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초점은 아니고 이거에 대해서 혹시 그런 컨설팅을 받고 있다 그러면 조금 정확히, 예.
네. 요즘엔 그 컨설팅 안 할걸요?
그러겠죠.
네, <laughs> 문제가 더 많아가지고 위험해서.
그렇죠. 그래도 또 모르고 또 아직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거고, 자, 오늘의 핵심, 증자도 문제지만 감자를 할 때 비상장 주식을 정확하게 평가를 하지 않고 감자를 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데, 아, 그렇군요.
네. 네. 또 증여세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한번 구조를 설명해 주시죠.
예를 들어서 우리 둘이 주주인데 자본금 넣을 때 저희가 5,000원씩 넣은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회사가 많이 커가지고 10만 원이 됐습니다. 주식 가치가 한 주당.
한 주당.
근데 이제 제가 돈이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5,000원에 제가 나갔어요.
주식을 이제 감자를 한 거죠.
네. 5,000원에 그냥 아 나는 투자한 것만 받으면 돼. 그렇게 나갔어요.
착한 사람인데.
착한 사람이죠. 그럼 어떻게 되죠? 누가 이익을 받죠?
회사가 사실은 10만 원을 주고 가져갔어야 되는데 5천 원밖에 안 줬으니까 회사가 이익이고, 회사가 이익이면 남은 주주도 이익이죠.
네. 아니죠. 상대방 주주가 다 먹었잖아요.
그쵸. 저도 이익이, 뭐 돈을 제가 받은 건 아니지만, 회사의 주식도 늘어나고, 뭐 저한테 매력이 있네요.
네. 회사를 갖게 됐죠. 네. 네. 그건 어떻게 되느냐? 이익 봤으니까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내가 이익을 받기 때문에.
아, 그럼요. 이익을 받기 때문에 증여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손해를 받기 때문에 본인의 이익을 나에게 준 거다.
저는 손해를 보고 나는 바보짓을 한 거지. 받을 걸 못 받고 나갔잖아요.
동그라미 가만히 또 제가 좀 터진 느낌이라, 예, 이익 받는데, 뭐, 그렇죠.
이익을 받죠. <laughs> 아, 근데 회사를 가졌잖아. 왜 이렇게 억울해하지?
근데 세금을 갑자기 내라고 하면, 예, 문제인데, 어찌됐든 이익과 손해가 혼재된 과정에서 주주 간에 이제 증여세 문제가 발생을 했고, 그래서 증여세를 제가 내야 되는 거고, 또 반대의 상황이 있겠죠.
내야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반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예.
회사 가치가 그대로 그냥 5,000원이었던 거예요.
음,
5,000원에 샀는데 5,000원이에요.
음,
근데 내가 나가면서 야, 사업 잘 될 건데 내가 나가니까 10만 원만 줘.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10만 원에 나가는 거예요, 제가. 회사 가치는 5,000원인데. 그럼 누가 이익을 받죠?
네가 이익 받는 거야.
제가 이익을 받죠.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증여를 받은 거예요.
아, 제가 손해 본 거고.
그렇죠. 손해본 거죠.
아,
이게 이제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면 더 엄밀한 거고, 특수관계자가 아니더라도 금액이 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증여가 발생합니다.
음, 감자 얘기를 하면서 뭐 증여 감자 뭐 이런 것들은 현재도 이제 많이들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뭐 의견이 있으시면.
많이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견이 아니라 이제 컨설팅을 많이 받고 진행하시거든요. 이제 증여 후 감자라는 게 이제 증여하면서 주식의 가치를 올리는 거예요.
네.
올리고 나중에 이걸 감자하면서 세금을 줄여서 이제 감자를 해서 빠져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행위를 함에 있어서도 이 행위가 된다 안 된다 이게 왈가왈부가 많지만 합법적으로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사실은.
네.
근데 이제 보통 이거 편법적으로 돌려서 뭐 가지급금을 해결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문제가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에 대한 평가를 정확하게 하고 감자를 한 그 소득에 대한 귀속이 명확하게만 되면 이건 사실 문제가 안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서 이 주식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 평가가 제대로 되면 형식과 모든 걸 맞췄을 때는 문제가 되지 않는 컨설팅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런 부분이 잘 진행이 안 되는 거죠.
제가 박세무사에게 뭐 어렵지만은 제가 이렇게 간단히 얘기하고 싶어요. 법인에서 돈 빼고 싶은 사장님들 절세를 고민하실 텐데 잘못된 컨설팅 방법은 하시면 안 된다.
네.
그리고 가능한 방법도 있다. 근데 그 가능한 방법이 감자가 하나의 행태인데 그 감자를 진행하실 때 비상장 주식 평가를 정확히 하지 않으시면 이거는 다른 문제로 불거져 가지고 세금을 또 폭탄을 맞으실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된다.
있다. 그렇죠. 지금 비상장 주식 일단 평가를 저희가 계속 시리즈로 찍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뭐 문의가 많이 오시죠.
이 평가를 위해서는 이제 세무조정 계산서라는 받으시는 게 있어요.
네네.
그 부분들이 들어오면 평가는 간략한 부분들은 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진행을 하냐 해서 아마 박세무사가 한번 홍보 차원에서 요 서류가 필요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많은 분들 관심 갖고 문의 주십시오.
네.